김기현의 땅 투기 의혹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고 쟁점이 되고 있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건 유죄를 밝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확실한 게 있어요. 뉴스타파 보도가 있습니다. 옛날 영상인데요. 울산지방검찰청이 김기현 동생의 비리, 김기현과 김기현 동생의 비리를 덮은 사건이 있습니다. 울산지방검찰청이 혐의를 인정할 만한 자료 없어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어렵다. 이런 결론을 내렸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하나씩 들여다볼게요. 검찰이 덮은 김기현 시장 동생의 자백. 제가 어제 방송인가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지방 토호 세력 그리고 검찰의 그 지청, 이 지청장이 그 지역의 왕이다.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시장, 군수, 그 지역의 토호 세력, 그리고 그 지역의 지청장. 이렇게 한편이 돼서 그 지방의 토착 비리가 뿌리 깊게 내려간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울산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자, 이 사건 첫 번째 쟁점은 김기현 측근 누명 씌우기냐. 자, 이 사건이 뭔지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김기현의 동생이 사업자에게 30억을 받습니다. 왜 받았느냐? 아파트 분양권을 나에게 주는 대가로 30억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아파트 분양권을 그 30억을 준 사람이 얻지 못했어. 그래서 이런저런 소송을 막 합니다. 그러면서 불거진 일이에요. 자, 그게 김기현 측근 누명 씌우기냐 아니면 청와대의 불법적 개입이냐. 이러면서 갑자기 청와대의 불법 개입이라는 쪽으로 방향을 확 틀어버립니다. 검찰이 말이죠. 자, 그러면서 측근에게 뭐 누명을 씌운 거는 일단은 뒤로 가고 청와대 불법 하명수사 선거 개입 이렇게 갑니다. 송철호 시장, 뭐 백원우, 박형철, 한병도, 장환석, 황운하 총 13명인가요? 13명 정도가 뭐 이렇게 기소가 돼요. 검찰이 이쪽으로 몰고 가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뉴스 나오고 그랬었죠. 예. 자, 그런데 뉴스타파는 1년 동안 김기현 울산시장 측근 비리를 추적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 역시 뉴스타파입니다. 지나간 뉴스도 돌아보면 뉴스타파 말이 다 맞아. 이슈가 안 돼. 뉴스타파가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언론들이 덮어버리면 덮어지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윤땡땡 김삼현 계약 대리인. 김삼현이 누구냐면 김기현의 동생입니다. 김응태. 이 사람이 30억을 준 사람이에요. 김응태 사무실 가던 중에 김삼현이 급한 일이 있다면서 우리는 가족이나 다름없으니까 나 대신 도장을 찍고 오라면서 계약서를 작성해 오라고 시켰습니다. 이 계약서가 뭐냐면 30억을 받으면 내가 너한테 분양권을 갖다 주겠다. 이런 약정서를 쓴 거예요.
30억을 줘라. 이 약정서를 쓴 겁니다. 자, 이 사람이 김응태입니다. 30억을 준 사람. 약정서를 본인이 꼭 같이 도장을 찍어야 될 만큼 중요한 서류는 아니었고 이면합의 내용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약서 자체는 요식행위였다. 자기가 분양대행업을 하니까 나중에 돈 받을 때 그렇게라도 받는 게 탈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만든 서류지. 그러니까 30억을 꼭 받아야겠다라는 서류인 거예요. 자, 보시면 이 30억 원을 지급한다라는 용역 계약서를 씁니다. 김응태에게 내가 이런 이런 걸 해줄 테니 김응태 너는 나한테 30억을 지급하기로 해 라는 용역계약서를 쓴 거예요. 웃기죠? 불법으로 돈을 받는데 이거를 용역계약서를 써. 멍청한 것 같습니다. 좀. 자, 김응태 씨는 이런 얘기를 해요. 김삼현 씨의 능력을 보고 맺은 계약서는 아닌 거네요. 아유, 그 친구를 보고 맺을 약정서는 절대 아니고요. 김기현 씨가 아니면 절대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김기현 보고 30억을 주겠다는 약정서를 썼다는 겁니다. 김기현은 울산시장이고 그 지역의 토 세력이거든요. 김기현이 울산시장 하다가 울산제 떨어지고 울산시 국회의원도, 지역구 국회의원도 하고요. 울산에서는 방구 좀 끼는 사람이 김기현입니다. 아시죠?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내가 내 것도 아닌 걸 가지고 지한테 30억에 준다는 약정서를 맺어야 할 이유가 없는 내용이다, 이 얘기죠. 자, 이 말이 뭐냐면 이 당시에 김응태 씨는 자신이 노리고 있는 아파트 분양권을 다른 사업체에게 이미 뺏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김기현을 보고 김기현의 동생인 김삼현에게 30원을 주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김삼현은 내가 분양권에 대해서 분양사업권을 다시 김응태에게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고, 그러니까 김응태는 김삼현을 보고 한 게 아니라 김기현을 보고 30억을 주기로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상하게 흐지부지되고 이 사업권을 김응태가 가져오지 못하게 됐어요. 열받은 김응태는 여기저기 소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울산지방경찰청이 수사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김삼현이 잠적을 해버려요. 자, 여기서부터 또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체포영장이 가까스로 발부가 됐는데 김삼현이 등장을 합니다. 체포영장 발부됐는데 이제서야 나타나신 이유는 뭡니까? MBC PD수첩이 취재를 했어요. MBC밖에 없어. 뉴스타파 MBC밖에 없어. 자, 취재를 막 했어요. 그런데 김삼현이 어디로 나타났느냐? 검찰로 갑니다. 검찰로는 왜 가셨어요? 경찰의 수사를 신뢰하기 힘들었습니다. 자, 울산지방경찰청이 김삼현을 찾아 나섰는데 안 나타나다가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자 김삼현은 울산지청, 울산검찰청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빠져나옵니다. 그리고는 무슨 일이 벌어졌냐? 혐의를 인정할 만한 자료 없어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어렵다. 이런 결론이 나와버린 겁니다. 대단하죠? 검찰과 토호 세력과 정치 권력, 이 셋이 한 묶음으로 돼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김삼현이 30억을 받고 약속을 못 지켰는데 김응태라는 사람이 소송을 걸고 난리를 치니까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숨어 있다가 나타나서는 바로 검찰로 출두를 했다. 자, 문제는요. 뉴스타파가 김기현 시장 동생 김삼현의 자백 문서를 확인했다. 야, 자백 문서에 뭐라고 했느냐? 김삼현은 아파트 사업 시행사를 김응태로 변경해주는 대가로 30억을 지급받기로 했다. 이게 경찰청이 낸 의견서예요. 이걸 확인했다는 겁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이 내용을 확인을 했어요. 경찰에선 이걸 확인을 했는데 왜 무혐의 처분을 내려버렸냐 물어봤어. 그랬더니 답변이 어렵다. 그래서 선거 개입 사건과 관련이 있어 답변이 어렵다는 거냐? 아니, 모르겠다. 답 드릴 말씀이 별로 없습니다. 구리다는 거죠. 예. 김기현 동생의 자백문서 내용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계약서가 아니었다. 이런 거는 시인했다는 게 있고요. 이 PM 용역 계약서라는 거, 30억을 주고받기로 한 요 용역 계약서는 땡땡 건설을 D건설을 압박해서 사업자를 변경해주는 대가로 30억을 지급받기로 했다. 자, 이런 내용이 자백 문서가 있어요. 김기현 동생이 이렇게 자백한 문서가 나왔다는 겁니다. 네가 약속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느냐. 그럼 형하고 의논해서 와라. 이런 얘기도 했다고 인터뷰를 해요. 자, 김응태 씨가 본인이 김기현의 동생임을 의식하고 그렇게 하고 대화를 이어가면서 대가를 제공하기로 약속했다는 점을 인정한 것. 이런 내용도 있어요. 확인된 게 있다는 겁니다. 검찰이 인용한 변호사의 의견서를 보면 검찰의 무혐의 결정문과는 크게 다른 주장을 합니다. D건설을 압박해서 사업시행사를 김응태로 변경해주는 대가로 30억을 받기로 했다. 이건 검찰 주장과는 굉장히 다른 진술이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 동생인 김삼현이 자기가 어떤 영향력이 있어서 D건설을 압박할 수 있겠느냐. 결국 그것은 형인 김기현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변호인이 의견서에 주장한 그 내용은 사실상 범행을 자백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자백문서가 김삼현의 변호사가 준비해 간 거예요. 자, 김삼현을 상대로 또 이 변호인을 상대로 어떻게 이런 의견서가 작성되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추궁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뉴스타파는 손땡땡 김삼현 변호인에게 물어봅니다. 당시에 김삼현 씨는 체포되어 구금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자기는 의견서를 준비하는 상황이었는데 이 자백 문서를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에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을 맺지 못한 상태에서 준비해 갔다가 엄청난 증거를 남겨버리는 실수를 하게 된 거죠. 이 변호사가 말이죠. 변호사 입장에서는 김삼현의 죄를 덜어주기 위해서 뭔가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작업을 한 것 같은데 검찰이 이거를 다 덮어버릴 줄은 몰랐던 거죠. 뉴스타파가 계속 통화를 합니다. 그러자 별로 그 사건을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요. 전화를 이제 피해요. 기억하기 싫은 이유라도 있나요? 그러니까 그 사건 하고 나서 김삼현 씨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자, 울산에서는 김기현네 집안은 방구 좀 끼는 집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삼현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아지면 이 동네에서 울산 지역에서 좋을 게 없다. 자, 의견서, 변호사가 준비한 자백문서랑 관련해서 울산지검에서 어떤 형식이든지 간에 조사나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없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김삼현의 죄를 덜어주기 위해서 자백한 문서를 만들었어요. 왜 그랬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변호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출이 됐어. 경찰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서를 넣어가지고 검찰에다 냈는데 검찰은 이걸 쏙 빼버리고 그냥 뭉개버리고 무혐의 처분을 내린 사건입니다. 혐의를 인정할 만한 자료가 없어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어렵다. 돈 준 사람이 있습니다. 돈 받은 사람이 있고 돈 받은 김기현의 동생은 내가 이 사업권을 넘겨주는 대가로 30억을 받았다라고 자백도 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뭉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쟁점화가 되는 것 같으니 부랴부랴 검찰 놈들은요, 이걸 뭉개버리고 청와대의 하명수사, 불법적인 선거 개입, 이렇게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무혐의를 내려주고 이쪽으로 방향을 트니까 김기현은 없는 데를 계획적으로 조작했다, 청부수사를 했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고요. 나경원은 뭐라 그럽니까? 문재인이 청와대에서 직접 발주한 관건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프레임을 확 전환시켜버립니다. 그리고는 13명이 기소가 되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기억나시죠? 황운하 울산경찰청장이었습니다. 이 사람까지도 전부 다 선거에 개입했다. 청와대 하명 수사를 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몰고 간 게 검찰이에요. 재밌는 건요, 여기에서 박형철 있죠? 검사 출신이거든요. 얘 무죄 받았습니다. 얘 무죄 받았어요. 검사 출신은 무죄 받았어요. 백원우 유죄 받았죠. 이게 대한민국 검찰이 하는 짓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검찰과 한통속이 돼서 헤쳐먹은 국민의힘 비리 집단, 얘네들이 했던 짓이라는 겁니다. 자, 김기현의 땅 투기, 이것도 자극적이지만 이건 김기현뿐 아니라 검찰까지도 싸그리 다 집어넣을 수 있는 일이에요. 울산지방검찰청과 김기현 같은 지방 토호 세력과 정치 세력이 한통속이라는 증거라는 겁니다. 이거 다 잡아넣어야죠. 이거 뭉갠 검사들 다 감옥 보내야죠. 확실한 증거가 있고 자백 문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뭉갰다. 김기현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투기, 도로가 휘어들어갔다, 뭐 몇백 배 장사했다, 이거는 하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옆구리를 살짝 치고 들어간 겁니다.
김기현 그것만 있는 게 아니다. 지방에서 비리를 저지르다가 실패해서 걸렸는데 검찰이 덮어준 사건도 있다. 이게 문제가 되니까 갑자기 청와대 하명수사, 선거 개입, 이렇게 프레임 전환한 게 누구다? 검찰이다. 검찰은 울산에서 이런 일이 터지면서 지들이 저지른 죄가 탄로날 것 같으니까 문재인을 들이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울산 고래고기 사건도 있는데 이것도 검찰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예요. 지방 토호 세력과 검찰은 한 몸입니다.